다음 판 제사 미션 어때요?
제사 미션이 뭐예요?
술 먹고 다음날 링겔 맞으면 직방.
아, 근데 그건 있어 여러분. 나 몸살이나 막 두통 심하게 오면은 나 일을 해야 되니까 두통 오면 참지를 못하거든. 두통은. 그럴 때 내가 링게를 맞아봤거든. 직방이던데?
너니?
가면 안 된다. 총 찾아. 아, 제발. 제발 하나만. 형님! 잘못했습니다! 저런 미친놈이! 아니 뭐야 저 미친놈! 나한테 왜 저래?
오케이.
지금 군림보 형 피에게
야, 이 개! 야, 이 따다다다 어? 뒤질라고 이 뭐야 얘? 와, 저 뒤질 뻔했네. 와씨.
내 미션 키로 2분 안에 해야 함.
맞다. 깜빡하고 있었네. 2분 안 됐죠 아직? 향 피우고 절 없으니까 지옥으로 가라. 좋은데 아니 지옥으로 가라. 그랜절도 있네. <laughs> 최고의 얘 이걸로 해야겠다. 맞다라니. 좋은 데로 가세요.
잘 보내주세요.
<laughs> 아, 감사하죠 고등빠님. 또 5만원 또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싸. 근데 빨리 킬해야겠는데? 이거 나중에 킬하면은 절도 못하겠는데? 국밥은 진리지. 아, 난 순대국밥 안 먹어요 여러분. 국자랄들은 돼지국밥이지. 순대가 들어가면서 맛이 좀 바뀌더라고 나는 보니까.
돼지국밥 먹고 싶다.
제가 먹고 오겠습니다. 제가 먹고 오겠습니다. 뭐지? 이게 바로 대신 먹어주는 남잔가? <laughs> 내가 근래에 좀 그 중화요리 잘하는 집에서 그걸 먹어봤거든. 꼬바로우. 근데 거기는 부먹으로 나오더라 꼬바로우가. 소스가 부어 나오는데 겁나 맛있더라. 아이고 성님! 행님 5만원 아닙니까? 저를 한번 오지게 받겠습니다. 연막탄 많아. 연막탄 많아. 진짜. 여러분, 왜 인성질이 아니라 미션입니다 여러분. 한 번 더. 지옥으로 가라. 감히 날 때려?
인성 봐라.
아니, 야! 아니 미션도 이걸로 걸어놓고 인성 봐라라니. 너무 좋습니다. 네, 제 인성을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꼬누빠님 항상 이런 미션 걸어주시면은 제 인성을 언제든지 이렇게. 어디냐?
아빠도 대전 출신의 회사도 하나 다니시는데.
어디서 왔지? 아, 오케이. 발견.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너무 잘 때려주셨어요. 우리 어! 다시 저 오지게 받겠습니다. 꺼드빠님 5만원, 창준이도 마음토크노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좋았다. 나 망했나 근데?
이거 충전 더 해야 되나?
다시야로 돌아가야지. 아! 아! 이 솔직히 정상 참작해 주십시오 이거. 아 솔직히!
싫어.
확인. 오케이. 아! 너 이 새끼 어디야? 아 내가 쐈으면 됐는데. 아 나 봤는데. 아 M16 소리, M16 소리. 바로 앞에 M16 소리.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안녕하세요. 연막 또 있네. 좋은 곳으로 가세요. 아 이거!
이건 절 안 해도 인정.
아 왜? 아 좋아하시는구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 뭐였냐 이거? 고라니? 좋아하시는구나. 오케이 콜. 아 꺼드빠님 5만원 더 끄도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제부터 절하기 어렵겠는데? 밀밭인데.
군림보 인성 보호해줘야죠.
아이고 그렇죠. 저처럼 착한 사람이 이런 미션 하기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아씨 먼저 맞고 싸워야 되는데 이래 되면.
1초 고민 없이 콜하시더만.
제가 고민 없이 콜을 했다고요?
그 웃음소리부터 어떻게 하고 말하시죠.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다시 어디야? 아 여기 있는 거 맞구나. 저기요! 연막 쓰지 마세요! 좋은 곳으로 가세요. 한 번 더. 좋은 곳으로 가셈. 또 5만원 또 끄도와 이거 1등 하는 거 아니야? 1등 할 때도 저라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저 팔각정 2층에 있었어요 방금. 뭐고? 아 저거 저라고 좀 에바겠죠? 아 저거 저라는 거 에바겠죠? 있다 팔각정 2층에. 아! 개까비 와.
안녕하세요.
시트 별이에요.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 한 번 더. 아, 진짜 나랑 너무 안 맞는 미션이라 생각했는데 찰떡이잖아. 염병. 아이고, 고등반이 감사하죠.
월 15억 버니깐 이러는구나.
뭐라? 앞에 기어가는 거 발견. 허무왕 탑싱크는 보셨을 거예요. 절할 시간이 없어요. 절할 시간이 없지만 자기장 맞으면서 절하겠습니다.
정말 마음 아픈 거 맞아.
저를 멀리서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저를 멀리서 해도 되잖아요. 가까이서 할 필요 없잖아요. 아, 좋은 곳으로 가세요. 저를 가까이서 할 필요는 없어요. 네. 가까이서 하라고 안 했어요. 네. 좋은 데로 가세요. 네. 나의 깊은 뜻을 아셨을 거야.
와 물결표 물결표 진짜 인성 할 말 없다.
아니, 인성이 할 말이 없다니 무슨 소리야. 나처럼 착한 사람한테? 성광 터졌다 저쪽에.
미션만 걸리면 천재가 된다니까 키키키으. 나의 예상을 뛰어넘네 물결표 물결표 충전을 더 해야 되나.
우후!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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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하나 더. 좋은 곳으로 가 있어! 좋은 데로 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가 있어! 뭐지? 왜 치킨 먹었지? 뭐지? <laughs> 뭐야? 왜 이걸? 야, 이거 나 어떻게 치킨 먹었어? 뭐야? <laughs> 와, 쟤 이때 AK나 다행이지. 와. 탄창도 안 하고 왔어. 와. 야, 이 개씨요.
반대로 대장이 쏘는 입장이었으면 진작 죽었지.
이까지 못 왔지. 이게 한 명이 5만원이라 생각하니까 더 집중이 잘 되더라고. 샷발 봐, 샷발 봐, 샷발 봐. 말도 안 돼, 진짜. 솔직히 이번판 샷발 말도 안 됐다, 인정? 여기서도 봐봐. 이거 라이딩 샷일걸, 이때는 또? 와. 아, 이 친구는 좀 불쌍했죠. 아.
아, 이 친구 너무 컨방졌죠. 아, 너무 컨방졌지. 어허, 또 좋은 곳으로 보내드렸고요. 아, 이때 씨, 아, 얘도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 아, 얘구나, 이거 잡은 거. 이건 절하러 갈 수가 없어가지고. 아, 이때 그냥 연막 위로 쫙 던진 다음에 절한 다음에 우겨볼걸. 아, 야, 너무 가까이까지 온 거 아니냐? 와, 이때 내가 차 피하길래 놀랬어, 나 얘. 차 피하길래. 와, 어림없지? 근데 목도리 이쁜 거 하고 있다 너. 한 분 한 분 정말 정성스럽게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화해 보세요. 1544.
아이. 아, 이거 못 봤어, 저럴 생각에. 아, 쟤 때문에 날 못 쐈구나, 나 절할 때. 잠시만, 얘 왜 나 안 쐈지? 나 절하고 있다. <laughs> 옆에서 쳐다보고 있어, 절하고 있어. 베릴 연사. 이미 봤어. 오늘 돼지국밥은 굉장히 맛있을 것이다. 오늘.